자, 찍어줄게. 사과 진짜 좋다.
햇볕 비춰줄게.
와, 나 오랜만에 본다, 큰 거. 아니, 이렇게 인사를 해, 손바닥으로. 단풍들이. 오, 진짜 멋있다. 아, 사람들 둘러보니까 좋네요. 롯데월드, 아, 롯데마트, 잠실역 다 붙이고.
롯데마트.
와, 진짜, 와, 장난 아니다.
한국 사람은 산을 진짜 많이 가는 것 같아.
와, 네. 출발해 나왔습니다. 문의 청남대 휴게소 좀 먹고 가겠습니다. 9시까지. 맛있게 드세요.
맛있다.
네, 사과나무 어딨어? 아, 이게 사과나무네? 이 조그만 곳 열려? <gasps> 진짜?
사과나무가 생각보다 앙상해.
아니, 여기도 열린다고?
저 뒤에 다 발상이야.
아, 여기 지금 주차장 못 가가지고 차 너무 많아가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주왕산 국립공원 왔습니다. 오면은 국립공원이네. 청송 유네스코 세계지질공원에도 많다. 기암단에, 오, 멋있다. 용추협곡. 거기가 용추협곡 주산지. 방호정 감입 공룡천. 공룡발자국. 오, 공룡발자국 있어 진짜.
감입공유천 저거.
주왕산은 화산이 만들고 시간이 조각했대. 7천만 년 전 화산 폭발로. 오케이, Let's go. 이렇게 전시관 잘 해놨네. 아, 드디어 여기 우리 마스코트. 저 찍어줄게. <laughs> 스페셜 에디션을 빨리 찾아봐야 되는데.
나 이거 살 건데 자기 뭐 골라.
스페셜 에디션?
아니, 스페셜 에디션은 없고.
사과? 새로 나온 거야? 수달 귀엽다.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계산을. 이거 뭐야, 동전 지갑이 10,000원이야? 와, 그래. 국립공원을 위해서. 기암다리는 깃발바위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 그래서 이렇게, 깃발처럼. 아, 난 사과나무가 이렇게 생겼다고? 와, 아니 이렇게 앙상해? 근데 되게 많이 열려있다. <gasps> 저기 뒤에 봐봐. 봐봐.
그러니까 쓰러지니까 이걸 가진 거야.
저 뒤에, 저 뒤에.
이거 먹어야 되는 거야. 이따 내려올 거.
여기는 식당이
사과 호떡 먹고 싶어요.
표고버섯도 팔고 사과나무.
여보, 여보, 이거를 여기
와, 이거 나오네, 나오네.
저 국립공
아, 멋있다.
아까 맑았는데 또 살짝 어두워지네.
그러니까 나는 시원하고 너무 좋다.
와, 주왕산 복권 판매점.
여기 다 생탁이 아니야.
여기 숲.
생탁을 사야 돼.
하얀 뚜껑. 보다. 단풍이 정말 하나도 안 들어. 아, 저기 들었구나. 대전사로 가는 길이 나오네. 이제 여기도 뭐 여기 아주 상권이 제대로 잘 돼. 이 사과 진짜 좋다.
얼마예요, 사과?
사과 진짜 좋다.
택배 붙여주고.
와, 오랜만에 본다, 큰 거. 먹을 게 많아가지고. 아, 멋있네 여기. 와.
응.
아, 너무 멋있다. 와. 오, 진짜 멋있다. 아, 이 아내가 정말 멋있다. 와. 어우, 정말. 아, 산은 역시.
야, 내일 찍어야지, 그 뭐.
와, 대박. 아, 주봉으로 가는 길은 주봉 마루길. 여기 용연 용추 폭포. 어디서 많이 보던 분이 보이네요. 아, 와, 폭포. 우와. <gasps> 물 맑은 거 봐. 사람들이 못 들어가니까 그래서 물이 더 맑으네. 오늘 단풍은 별로 안 들었는데 사람 진짜 많이 왔다. 와, 오, 세상에 비가 막 <gasps> 열리네, 비가. 와, 와, 소나무가 진짜 길쭉길쭉해. 이제 맨발 씻는 마지막 장소네. 와, 정말. <gasps> 저기 앞에 절벽이, 와. <gasps> 주왕암 굴. 아, 굴. 그냥 굴이구나.
걸어갈 거야?
아니요, 갑시다. 굴.
아니, 나는 굴보다는 차라리 시간이
와. 오. 어마어마하다. 와. 오, 여기 진짜 엄청나다. 아니, 이렇게 인사를 해, 손바닥으로. 단풍들이. <laughs> 완전 웃긴다. 아, 좋아. 저거, 저 위에. 저 깎아지는 거. 오! <laughs> 그 쟤는 저기는 뭐 붙여놓은 것 같아. 오, 제대로 보이네, 이제.
그치? 꼭 그 도깨비 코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
도깨비 뿔얼굴, 코. <laughs>
신기하다. 어차피 먹고 놀고.
어우, 여기서 이렇게 치면 이게 나오나? 와. 주왕산 스팟 이쁘네.
시루봉 올라갑니다. 아, 시루를 올려놓은 것 같아서 시루봉이구나. <laughs> 그치? 떡을 찌는 시루와 같다 하여 붙여진 이름으로 측면에서 바라보면 마치 사람의 옆모습처럼 보이기도 한다. 아직 단풍이 아니에요. 다음 주에 다음 주. 아, 용추가 이제 바로 앞에야? 멋있다 이거. 가봅시다. 누에보다리를 건너서 다시 가봐. 드디어 비가 왔었나봐. 폭포 소리가 엄청나. 오우. 이야. 우와.
뒤에도 멋있어.
광각으로 바꿨습니다. 이게 안 담겨가지고. 와. 자, 갑니다. 에이. 와. 와. 멋있다.
와저씨,
아. 야. 소리 웅장하고 멋있다. 아. 사람들 들어오들 멋있네요. 아. 눈은 위에서 밑으로 내리는데 낙엽은 자유롭게 날아다니네. 아, 좋다.
와, 멋있어. 뒤에도 한번 보여주세요.
우와. 이게 서 있을 수가 없어. 밤샌다, 밤새. 아, 용연폭포가 대만에 있는 그 폭포처럼 위에서 보고 밑에서 내려가서 보고 1단, 2단, 3단 여기 이렇게 해놨네. 한번 보고 밑에서 한번 보고. 와. 아, 이거 보려고 이거. 야, 물도 넘쳐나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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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멋있네. 아.
어, 폭포 가리지 말라고. 나 이거 뭐 먹을게. 아, 마찬가지.
정말 마지막에 모든 걸 다 배려놓는구나.
일부러 그렇게 한 거야.
자, 진심, 그래, 잘 빌고.
진심이야, 진심.
그래, 잘했어. 그래. 야, 15,000원짜리 해물파전이 이게 사과 막걸리. 하나 2,000원.
맛있겠다.
아, 그러니까 저 버스 저쪽에도 있는데? 아, 만차도 이런 만차가 없어. 버스 여기 정류장에서 2km 넘게 천천히 걸으면 한 30분 정도를 가야지. 아, 원점 회귀. 다시 버스를 탈 수 있습니다. 아, 오늘 진짜 아직 지금 단풍도 안 졌는데. 주산지입니다. 하늘 이쁘구만. 저수지와 오래된 왕버들의 조화. 아, 여기 와서 처음 만나는 빨간색.
아, 저 예쁘다. 가운데 노랑이랑 같이 있는 거.
처음 만나는 빨간색. 아, 여기는 뭐 폭포가, 와, 아, 주산지의 4개 인공저수지래. 이쁘네. 아우, 이뻐. 이거는 갈대. 이거 엄청 이뻐. 아, 영상으로 보면은 뭐 아름답습니다. 아, 아름답습니다.
근데
아, 주산지의 메인 시그니처에 왔는데 물이 너무 많이 빠져가지고 많이 다릅니다. 여기 잘 비치네. 여기 이쁘네. 아, 가을의 시작입니다. 가을이 오래 있었으면 좋겠는데. 아, 여기 멋있습니다. 아, 나와.